흠. 이번 판은 아무래도 내가 이긴 것 같은데?
대단하군. 드디어 이 몸을 잡아내다니.
<laughs> 자길 과대평가하는군. 난 대어를 노리고 있어. 네 파트너.
<laughs> 그레이브즈를 과소평가하는군. 문을 박차고 들어오는 멍청한 짓을 할 리가 없.
예! 놈을 놔주면 목숨만은 살려주지.
진짜.
어쨌든 운은 좋단 말이야.
흥, 그러셔?
너
어림없다!
이거 받아!
고마워. 내 차례군.
자자 미스포츈, 이제 진정하라고.
더는 소란 피우지 말고.
그래, 너희가 이겼어. 그래서 내 현상금은 누가 받지?
우린 항상 오 대 오로 나누지.
아니 잠깐, 칠 대 삼이지.
그건 또 무슨 소리야?
이러게? 방금 네 목숨을 구해줬잖아.
어, 하!
당연히 내가 더 많이 받아야지.
굳이 안 왔어도 괜찮았거든?
대롱대롱 매달려 있던 주제에.
지금 뭐라고? 으아!
아, 에이, 발꿈치 좀 치워.
팔꿈치 아니거든.
아이, 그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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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그만 좀 움직이라고.
덩치를 산만해가지고.
무슨 소리지?
약속한 대로 한 명 대신 두 놈이야.
좋아.
내 맘에 들었으니 망정이지.
심해의 괴수에게 바칠 만한 제물이 되겠어. 천년의 고통이 찾아올지니.
저, 천년이라고?
아, 잠깐만요. 말이나 들어보세요.
이게 말이나 돼?
바다마녀님?
시간 여행이라도 하라는 거야?
바다마녀 선생님?
내가 더 살아봤자 이십 년 도대체 뭔 소리야?
꿀벌밥은 아니에요. 이렇게 살 수는 없다고요.
말도 안 돼.
그래요, 이건 말도 안 된다고요.
말도 안 된다고!
난 아직 카드값도 내야 되고 꼴값 못 뽑는다고 욕한 팀원도 리포트해야 된단
젠장, 우리 내 시장 좀 더 글러먹었어. 여기서 내보내줘.
이번 한 번만
말입니다.
내보내달란 말이야.
봐준다.
내 말 안 들려?
난장판이 되기 전에 빨리 뜨자.
빌지워터의 파도가 흐름을 바꾼 것 같은데?
이하! 어서 나가자고!
바다마녀 안녕!
내 제물!
괴물밥은 딴 데서 찾으라고!
저놈들 잡아!
그렇게 굼떠서야 잡을 수 있겠어, 어디?
안 돼!
빌지워터는 오늘도 평화롭군.
그러게 말이야.